인증수련활동의 유효기간은 인증받은 날로부터 4년 이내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효기간을 연장하려는 자는 인증위원회에서 정하는 유효기간 연장 신청서를 작성해서 인증위원회에 제출하면 될 것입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 우리가 이제 수련활동에 대한 인증 유효기간은 4년이다. 이렇게 숫자를 좀 정리를 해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좀 특이한 것, 시행규칙에 있는 내용까지도 시험에 출제가 된 걸로 봐서 이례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7번 문제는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법률과 시행령에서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시행규칙까지. 우리가 이제 청소년 하면 여성가족부가 관장하잖아요. 그래서 시행규칙은 여성가족부령이거든요. 그래서 여성가족부령에 해당되는 문제가 출제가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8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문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문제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에 관한 법률입니다. 원래는 이게 청소년의 성보에 관한 법률 2000년에 제정이 됐었죠. 그런데 이게 2009년에 아동의 성폭력 이러한 것들이 이슈가 되면서 2009년에 전면 개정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2009년 제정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아동 청소년 성보에 관한 법률입니다. 자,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이라 했습니다. 우리들이 이제 아동의 성이라든지 청소년의 성을 사는 행위는 문제가 많죠. 이거는 형벌을 받습니다. 그래서 아동 청소년의 성을 사는 행위를 한 자는 징역형이 있고 벌금형이 있는데요. 징역형은 1년 이상 10년 이하입니다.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상 또는 2천만 원 이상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아동복지법에 보면 아동에게 성적 학대를 한다라고 하는 측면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네, 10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것과 좀 연관되어서 생각하시면 좋겠는데 이것은 아동 청소년의 성보에 관한 법률에 있는 겁니다. 1년 이상 10년 이하고 2천만 원 이상 5천만 원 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과 10이 답이 됩니다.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8번 문제 해결해 드렸고요. 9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청소년 보호법이 나왔습니다. 청소년 보호법 1997년에 제정됐다 했고요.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자, blank는 끊어요. 청소년 보호와 관련하여 보호의 동그라미요.
각 심의기관이 동일한 매체물을 심의한 결과에 상당한 차이가 있을 경우 그 심의 결과의 조정을 요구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로 안에 들어갈 것은 뭐냐? 힌트는 여기에 있습니다. 보호와 관련하여 라고 했으니까 교육부, 국무총리실, 여성가족부, 영상물 등급위원회, 청소년보호위원회, 청소년보호위원회입니다. 청소년보호위원회가 바로 이 심의기관의 동일한 매체물을 심의한 결과 상당한 차이가 있을 때 그 심의 결과의 조정을 요구할 수 있는 위원회라 볼 수 있고요. 이거는 여성가족부 장관 소속입니다. 여성가족부 장관 소속하에 청소년 보호위원회를 두고 있습니다. 9번의 답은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10번 문제 들어갑니다. 청소년이 유해한 업소에 출입하는 것을 규제하고 유해 업소에 출입하는 것을 규제한다. 자, 이러한 것들은 청소년을 보호하기 위한 겁니다. 그렇죠? 보호의 목적이 있습니다. 유해 환경으로부터 아예 가르쳐주네요. 보호, 구제함으로써 청소년이 건전한 인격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목적으로 하는 법률은 무엇일까요? 청소년 기본법, 청소년 보호법. 여기 보호란 단어에 여기 문제 보면 성보호란 단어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것은 들어가지 않겠죠. 청소년 보호법이 답이 됩니다. 이미 문제에서 힌트를 줬다는 것을 인지하시면 되겠습니다. 10번의 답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듯 상급 문제는 좀 간단 명료하면서도 좀 쉽게 출제된다. 좀 2급 문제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2급 문제는 좀 어렵게 출제가 되고 있고요. 자, 11번 문제 들어갑니다. 청소년 출입은 가능합니다. 출입은 가능하지만 끊어요. 청소년 고용이 금지된 고용금지 업소라고 하는데요. 고용금지 업소는 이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체육시설의 설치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무도장업이 있는데요. 이 무도장업은 출입도 불가능하고 고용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2급에서 출제가 됐던 거죠. 출입도 안 되고 고용도 안 되는 것이 바로 무도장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회비 등을 받거나 유료로 만화를 빌려주는 만화 대여업이 있습니다. 만화 대여업은 출입은 가능하죠. 청소년의 출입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고용은 금지되어 있다. 고용은 안 된다. 라고 하는 측면이죠. 자, 여기에 있는 2번으로 답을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여러분, 이 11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쉽게 말하면 출입도 고용도 안 되는 것, 이거 다 마찬가지거든요. 출입과 고용이 다 안 되는 것인데, 출입과 고용이 다 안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출입은 되지만 고용이 안 된다 그랬으니 만화 대여업이 여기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해설해 보시면 여러 가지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출입은 가능하지만 고용이 금지된 업소, 그러한 것들을 몇 가지 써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청소년 게임 제공업. 청소년 게임 제공업. 자, 여기는 지금 고용 금지 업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터넷 컴퓨터 게임 시설 제공업. 인터넷 컴퓨터 게임 시설 제공업. 그 다음에 숙박업, 목욕장업. 숙박업, 목욕장업. 그 다음 쭉 내려오시면 만화대여업 이렇게 해서 제가 밑줄을 쳐놨죠. 만화대여업은 여기 있으니까 놔두고요. 그 다음에 비디오물 소극장업. 비디오물 소극장업. 이 정도에서 출제가 될 겁니다. 제가 여기 써드린 것을 동그라미 이렇게 칠 거예요. 이것은 고용금지업소입니다. 고용금지업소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청소년 고용금지업소 이렇게 돼 있죠. 타이틀이. 이러한 것들을 잘 알아놓으시고요. 자, 여기에서 출입은 가능하지만 청소년 고용이 금지된 업소에서 만화 대여 이러한 것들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2급 시험에서는 이게 나왔어요. 무도장업. 자, 무도장업은 출입도 안 되고 고용도 안 되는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번과 2번 정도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11번의 답은 2번이 답이 됩니다. 12번 문제 들어갑니다. 12번 문제의 결정적인 힌트는 가출 청소년에 있습니다. 가출 청소년을 일정 기간 보호하면서 상담, 주거, 학업, 자립 등을 지원하며 지원의 동그라미, 가정학교, 사회로 복귀하여 생활할 수 있도록 돕는 청소년 시설은 뭐냐? 청소년 복지지원법에 있는 건데요. 청소년 복지지원법상의 시설입니다. 자, 시설로서 가출 청소년을 보호하고 지원하는 것이 뭡니까? 쉼터입니다. 청소년 쉼터 꼭 기억하십시오. 가출 청소년 나오면 쉼터 이렇게 못을 박으셔도 됩니다. 가출 청소년은 쉼터. 그래서 4번 청소년 쉼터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청소년 치료재활센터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 장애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겠죠. 장애 청소년을 대상으로 대상으로 자, 재활을 하는 곳을 우리가 바로 청소년 치료재활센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12번 문제 해결했고요. 이제 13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13번 문제는 청소년활동진흥법 시행규칙상 청소년 수련시설 운영기준이 아닌 것은 이라 했습니다. 이것도 별표. 왜요? 시행규칙이 또 시험에 나왔잖아요. 이러한 것들은 이례적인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볼까요? 청소년 활동진흥법에 보면 수련활동에 대한 부분이 있어서 수련거리가 나옵니다. 청소년 수련거리는 당연히 청소년 지도사에 의해서 실시되어야 하겠죠. 청소년 수련거리별로 추구하려는 구체적인 목적을 반드시 명시해야 될 것입니다. 숙박실별로 숙박 정원을 표시해야 되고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23시입니다. 24시가 아니라 23시 이전에 취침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23시 이전 취침. 운영자는 연 1회 이상 가로 시설의 운영이라든지 안전에 대한 교육을 실시해야 됩니다.